안녕하세요. 메리와 부동산티비의 공인중개사 김미려입니다. 저번 영상에는 미사강변 루나리움에서 망월초등학교까지 가는 길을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미사강변 루나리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따라오세요. 미사강변 루나리움은 미사 오 단지라고도 불리고요. 천백육십사 세대 열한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에 완공되었고요. 학원가와 상점가가 정말 가깝고 맛집거리 옆이면서 망월초등학교를 갈 때 찾길을 건너지 않아도 돼서 미사 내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아파트입니다. 이십사 평, 삼십 평, 삼십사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단지 내 조경관리가 정말 잘 되어 항상 청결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고 이십구 층까지 있으면서 아파트가 망월천을 옆에 끼고 있어서 아파트에서 바로 망월천으로 내려가실 수 있어요. 잠실이나 강남 등으로 삼십 분이면 가는 버스가 있고 미사역까지는 자차로 오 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미사강변 루나리움 단지 내에는 시립 루나리움 어린이집이 있고 가정 어린이집도 두 군데 있습니다. 또한 근처에 달봄 유치원 등 유치원도 세 군데가 있고 근처 이 킬로미터 이내 중학교 네 군데가 있어서 아이를 키우시기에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관리비는 평균적으로 스물네 평 기준 십팔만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미사강변 루나리움의 스물네 평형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실거래 평균가는 육억 오천만 원 정도이고 삼십사 평형은 타입에 따라 칠억 칠천부터 십일억 이천까지 거래되었습니다. 미사강변 루나리움은 망월천 수변공원이 이면을 감싸고 있고 나머지 한 면은 서울로 넘어가는 사 차선 도로, 그리고 나머지 한 면은 다른 큰 도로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루나리움에서 딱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서울 강동입니다. 그래서 강동에 있는 근린공원이나 상가 등 인프라를 이용하기에도 좋답니다. 미사강변 루나리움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자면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이 대로 넉넉한 편은 아니라고 합니다. 또한 피트니스 센터와 단지 내에 씨유 편의점이 있고 실내 골프 연습장, 경로당 등의 주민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또한 쿠팡의 로켓배송, 로켓프레시, 에스에스지의 쓱배송, 마켓컬리의 샛별배송, 배달의 민족의 배민원까지 빠른 배송 생활권에 속합니다.
자, 오늘 미사강변 루나리움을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메리와 부동산티비는 앞으로 미사강변에 있는 모든 아파트들의 단지 정보와 학교 가는 길을 찍어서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꾸준히 쓸모있는 부동산 정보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